교수님, 갑자기 이러시면 안 돼요.
윤서 씨 미안하오, 잠시만.
윤서는 양조장에서 교수님과의 부끄러운 장면을 겪은 후 어색했지만 선을 넘어버린 탓인지 잔잔한던 마음에 불이 붙었다. 지금부터 잊고 지냈던 설레임과 사랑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와인잔이 맞닿던 소리 뒤로 마음속에서 작은 불이 켜졌다. 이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이 내 남은 인생을 바꿔놓겠구나 하는 확신이었다. 제 이름은 윤서. 57. 20해 넘게 여행사를 운영하며 공항의 아침과 호텔의 밤을 지나는 삶을 살았다. 사진 속 미소는 늘 밝았지만 2년 전 그날 이후 모든 사진은 멈춰섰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뇌출혈, 병실의 차가운 공기, 복도에서 힘없이 주저앉던 아들의 어깨, 그리고 연쇄처럼 무너진 회사. 코로나라는 단어는 제게 숫자와 계약서, 미지급 환불과 클레임의 소리로 남았다. 끝내 문을 닫고 서울 변두리 작은 원룸. 한때 빛나던 명함은 서랍 속에서 힘없이 구겨졌다. 웃음은 멀었고 잠은 얕았다. 습기 찬 창틀에 이슬이 맺히던 새벽이면 나는 내가 누구였는지 잊곤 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래된 이름이 휴대폰 화면에 떴다. 초등학교 동창 민정. 완주로 내려가 살고 있다는 친구. 민정의 목소리는 바람에 말린 보리 냄새처럼 담백했다. 윤서야, 와이너리에서 홍보 일을 도와줄 사람을 찾는데 네가 떠올랐어. 한번 와볼래? 말끝에 망설임이 오히려 내 마음을 밀었다. 나는 일정표 대신 작은 배낭을 짊어지고 완주로 향했다. 처음 본 포도밭은 생각보다 낮고 넓었다. 줄줄이 뻗은 덩굴 사이로 아직 채 익지 않은 송이들이 초록의 광택을 품고 있었다. 흙냄새, 풀냄새, 눅진한 바람. 그리고 그 사이에서 천천히 걸어오는 한 남자. 백발이 성성했지만 구부러지지 않은 등. 은퇴한 의대 교수이자 이 와이너리의 주인이라는 이도훈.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라는 인사가 이상하리만큼 낮고 깊었다. 그 목소리는 한겨울 난로처럼 조용히 따뜻했다.
첫날부터 나는 사진을 찍고 글을 썼다. 낮엔 포도밭을 돌며 빛을 줍고 해질 무렵엔 시음회장을 꾸몄다. 도훈은 새벽부터 양조장 탱크를 돌보고 수확량을 계산했다. 우리는 자주 부딪혔다. 마주보며 일했고 함께 땀을 흘렸다. 그는 물었다.
윤서 씨는 어떤 와인을 좋아하나요?
나는 답했다. 여행지에서 마신 화이트를 좋아해요. 차갑고 가벼운 것. 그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잔을 건넸다.
오늘은 우리 밭 세미용 화이트예요. 향이 깁니다.
잔을 들어 올리는 순간 유리 표면에 노을이 얇게 눕고 코끝엔 배와 라임이 스쳤다. 첫 모금은 오래 걸려 내려갔다. 심장의 계단을 하나하나 밟는 것처럼. 가을 축제를 앞둔 일주일 전 일기예보는 태풍 이름을 반복했다. 구름이 낮게 깔리고 바람이 방향을 잃었다. 우리는 현수막을 내리고 말뚝을 다시 박았다. 밤이 되자 비는 수평으로 내렸고 포도잎은 비수처럼 떨었다. 전기가 끊겼다. 휴대폰 손전등 하나.
도훈은 젖은 장갑을 벗어 내 손에 쥐어줬다.
손이 얼죠. 이걸 끼세요.
그가 말끝을 열기 전에 나는 알았다. 이 순간이 우리 사이에 무엇을 바꿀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밤을 새웠다. 비닐하우스를 고정하고 배수로를 파고 넘어간 지주를 세웠다. 새벽 3시 숨이 가빠오던 그때 도훈이 조용히 말했다.
윤서 씨, 당신이 곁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 말은 낯설지 않았다. 누군가의 필요가 아닌 누군가의 곁이라는 자리. 그 말 하나가 흙탕물에 잠긴 마음을 맑혀주었다. 태풍이 지나간 다음 날 우리는 축제를 강행하기로 했다. 포도밭 가장자리엔 물자국이 남았고 텐트의 천은 비에 늘어져 있었지만 사람들은 왔다. 장화를 신고 우비를 입고 웃으며 완벽하지 않은 풍경도 사람을 부른다는 걸 알았다. 스피커에서 재즈가 흘렀고 아이들은 진흙을 장난감처럼 밟았다. 도훈은 손님들 사이를 천천히 걸으며 잔을 채워주었다. 그리고 멀리서 내 쪽을 보며 아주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고맙다는 신호처럼. 그날 저녁 우리는 양조장 옆 작은 사무실에서 늦은 식사를 했다. 김이 도는 수프, 질 좋은 치즈, 빵 한 조각, 그리고 한 병의 레드. 전기가 돌아와 황색 조명이 켜지자 그의 얼굴에 생기가 스며들었다. 그는 과거를 말하기 시작했다. 연구실의 새벽, 병원의 밤, 장례식장의 냄새, 그리고 아내를 떠나보내던 날의 하늘색. 나는 내 이야기를 꺼냈다. 공항 게이트의 작별, 호텔 창문에 붙은 야경, 마지막 통화. 우리는 이야기를 멈추지 않았다. 말은 때로 물이었고 때로 약이었다. 알코올 도수보다 높은 것은 서로에 대한 신뢰였다. 며칠 뒤 도훈은 나를 포도밭 북쪽 끝으로 데려갔다. 거긴 밭에서 가장 오래된 줄이 있었다. 이 와이너리의 시작이라고 그는 말했다. 첫 수확, 첫 실패, 첫 칭찬. 그는 땅을 손으로 짚으며 말끝을 낮췄다.
사람도 밭처럼 손이 많이 가죠. 물도 줘야 하고 바람도 막아줘야 하고 가끔은 과감히 잘라내야 하고.
나는 그 말을 오래 기억했다. 그때 이미 마음은 반쯤 기울어 있었다. 하지만 마음이 움직인다고 삶이 쉬워지는 건 아니었다. 도시에서의 습관이 여전히 내 몸에 남아 있었고 아들 수도영의 진로도 불안했다. 나는 그의 앞에서만 강했고 밤에 혼자 누우면 여전히 약했다. 재혼이라는 단어는 쉬워 보였지만 현실은 숫자와 서류와 사람들의 시선으로 이루어져 있었다. 낮에는 용감했고 밤에는 소심했다. 이상하게도 그 모든 진동을 그는 알고 있는 듯했다. 서두르지 않았고 재촉하지 않았고 대신 곁을 지켰다. 어느 저녁 축제의 마지막 불이 꺼지고 손님들이 돌아간 뒤 도훈은 오래된 나무 의자에 한참을 앉아 있었다. 나는 양초를 정리하며 그를 힐끗 보았다. 그리고 그가 조용히 말했다.
윤서 씨, 혹시 나와 함께 살아줄 생각이 있나요?
그 말은 프로포즈였지만 명령도 부탁도 아니었다. 나는 대답 대신 시간을 달라고 했다.
좋습니다. 충분히 기다리겠습니다.
그는 그러고 일어나 포도밭을 한 바퀴 돌았다. 긴 그림자가 땅 위에서 파도처럼 흔들렸다. 그날 밤 나는 아들과 마주 앉았다. 말수가 적고 눈빛이 깊은 아이였다. 엄마가 재혼하면 너는 어떤 마음일까 하고 물었다. 아들은 한참을 말이 없었다. 벽걸이 시계의 초침 소리가 크게 들릴 정도로. 그러다 조용히 말했다.
엄마, 요즘엔 엄마 얼굴에 햇살이 보여. 그 전에는 없던 거.
나는 그 말에서 허락을 읽었다. 그럼에도 마지막 물음은 남았다. 너는 괜찮겠니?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내 길을 가볼게요. 엄마도 엄마 길을 가요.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우리가 서로의 짐이 아니라 서로의 길이라는 것을. 다음 날 나는 와이너리로 돌아갔다. 아침 햇살이 유리병 사이를 지나가며 작은 무지개를 흘렸다. 도훈이 양조장 문을 열고 나왔다. 나는 숨을 고르고 말했다. 함께 살아요. 함께 늙어가요. 그는 한 박자 늦게 미소 지었다. 급하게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 대신 양손으로 내 손을 감싸주었다. 그의 입술과 나의 입술이 포개지며 나는 옅은 신음을 내뱉었다. 따뜻함이 피부를 넘어 뼈까지 번졌다. 우리는 혼인신고를 했고 나는 와이너리 안주인이 되었다. 새벽의 냄새가 달라졌다. 흙은 더 깊고 공기는 더 달고 새소리는 더 또렷했다. 아침엔 포도밭을 천천히 걷고 낮엔 예약 전화를 받고 저녁엔 오늘의 와인을 고른다. 비 오는 날이면 지붕을 두드리는 빗소리를 듣고 맑은 날이면 언덕 너머로 기울어지는 해를 배웅한다. 도훈은 여전히 성실했고 나는 예전과 다른 종류의 바쁨을 배웠다. 사람들은 말했다. 두 분은 닮아 보여요. 나는 웃었다. 오래 함께하면 표정이 닮는 법이니까. 완주의 이웃들은 소박하고 호기심이 많았다. 시장 떡집 사장님은 우리 와인을 요리에 쓰겠다고 병을 사갔고 축사 옆 할아버지는 포도잎차를 끓여주었다. 주말이면 도시에서 온 손님들이 포도밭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아이들은 묻는다. 포도는 왜 가을에 먹나요? 나는 대답한다. 포도는 여름 햇살을 오래 저장해야 더 달아지거든요. 설명하는 사이 나 자신도 달아졌다. 어느 날 대형 거래처에서 갑작스러운 납품 연기를 통보해왔다. 예약된 시음회와 겹치면서 물량과 동선이 꼬였다. 나는 머릿속으로 일정표를 수십 번 갈아 끼우며 숨을 고르지 못했다. 그때 도훈이 말했다.
급한 불부터 끕시다.
우리는 작업 동선을 반으로 나눴고 동네 청년들에게 단기 아르바이트를 요청했다. 나는 SNS로 상황을 투명하게 알렸고 손님들은 이해해 주었다. 위기는 무너지지 않는 법을 가르친다. 그날 밤 도훈은 내 앞에서 손을 모았다.
오늘 당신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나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였으니까 된 거예요.
겨울이 왔다. 포도잎은 모두 떨어지고 덩굴은 검은 선으로 남았다. 밭은 비어 보였지만 사실 가장 바쁜 시간이었다. 가지치기, 뿌리 손질, 토양 점검. 보이지 않는 곳을 돌보는 계절. 우리는 장갑 안에서 서로의 손을 자주 잡았다. 난로 위에서 펄펄 끓는 주전자 소리, 입김에 가려지는 웃음, 저녁마다 펼치는 작은 보드게임. 나는 도시에서 잃은 것을 여기서 찾아냈다. 속도 대신 리듬, 성과 대신 호흡, 계획 대신 서로. 가끔 서울을 다녀오면 나는 일부러 조금 더 천천히 걷곤 한다. 신호등이 바뀌기 전에 건너려던 발을 멈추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선택하고 커피를 빨리 마시지 않는다. 한때 공항에 자판기 커피를 들고 뛰던 내가 지금은 빈 병에 햇살을 모으는 사람이라니. 살다 보면 사람은 이렇게도 변할 수 있구나 싶었다. 봄이 오고 아들이 대학 면접을 보러 올라왔다가 내려왔다. 아들은 밭에서 잠시 일을 도와주고 나서 말했다.
엄마, 여기는 숨이 쉬어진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숨이 쉬어진다. 그날 밤 아들은 작은 편지를 내 손에 쥐어줬다. 내가 어릴 적 엄마 손잡고 뛰던 놀이터의 냄새가 밭에서 난다고. 엄마가 웃는 얼굴을 자주 볼 수 있어서 고맙다고. 나는 편지를 접어 양초 불빛에 비춰보았다. 다시 펴니 눈물이 작은 별처럼 종이에 박혀 있었다. 여름에는 도시 축제 초청을 받아 작은 부스를 냈다. 사람들은 줄을 섰고 어느 방송국에서 인터뷰를 요청했다. 왜 와이너리를 선택하셨나요? 라는 질문에 나는 잠시 생각했다. 선택이라기보다 귀향에 가까웠다고. 화려한 표지판 대신 흙길의 쓸림을 선택했고 과속 대신 계절의 속도를 탔다고. 진행자는 미소 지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했다. 지금 행복하세요? 나는 대답했다. 네. 그리고 덧붙였다. 아직도 배우는 중이라서 더 행복해요. 오늘도 해는 서쪽 언덕을 넘어간다. 포도나무는 또 한 번의 계절을 준비하고 양조장에는 올해의 향이 스며든다. 우리는 여전히 바쁘고 가끔은 서툴고 그러나 매일 조금씩 나아진다. 누군가가 묻는다. 여기서 사는 게 행복하세요? 나는 미소 짓는다. 이곳은 제 인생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목적지가 아니라 동행이 있는 길. 한 사람의 손이 내 손을 감싸쥔 그날부터 내 지도에는 더 이상 공항 코드 대신 포도밭의 줄 번호가 적히기 시작했다. 만약 누군가가 묻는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다. 늦게 핀 꽃이 못 피는 법은 없다고. 황혼의 빛이 더 깊은 이유는 낮의 시간을 모두 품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마다의 잃어버린 계절을 다시 찾고 싶다면 두려움보다 한 걸음 먼저 손을 내밀라고. 오늘의 잔을 들어 올리며 속으로 되낸다. 괜찮다. 충분하다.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다.